자, 우리 90번 분석 거버넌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우리 분석 거버넌스부터 102번까지 해당되는 파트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자, 여기서 중요한 우리 출제 가중치 포인트를 갖고 있다 할 수가 있겠어요. 첫 번째는 거버넌스 계열이라고 할 수 있는 분석 거버넌스, 데이터 거버넌스, 빅데이터 거버넌스 관련된 부분이 큰 한 그룹이라 할 수가 있고, 또 하나 여러분이 가장 또 부담스러워하는 분석 준비도와 분석 성숙도 파트가 있어요. 자, 이 두 가지 포인트가 여러분의 반드시 출제되는 가중치 파트라는 거 강조해서 말씀드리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분석 거버넌스예요. 거버넌스라는 것은 government, 정부의 어원을 갖고 있고 우리 데이터를 갖고 있다는 거 중요하죠. 하지만 이 데이터를 어떻게 관리하느냐가 중요하겠죠. 이 관련된 규칙, 규범을 우리는 분석 거버넌스라 한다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와 같은 분석 거버넌스의 구성 요소 있어요. 5가지라 할 수가 있고, 우리 시험에서는 분석 거버넌스의 구성 요소가 인 것 아닌 것 출제 경향을 갖고 있습니다. 조직과 과제 기획, 운영 프로세스, 분석 관련 시스템, 데이터, 분석 관련 교육 및 마인드 육성 체계 5가지 구성 요소로 되어 있다는 거 강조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합니다. 자, 92번서부터 진행되는 게 여러분한테는 만만치 않은 내용이라 생각이 듭니다. 자, 해당되는 기업의 분석 수준을 진단하기 위한 도구가 두 가지가 있습니다. 바로 분석 준비도와 분석 성숙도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분석 준비도는 6개 영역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여기 보시는 슬라이드처럼 자, 분석 업무 파악이 있고, 인력 및 조직이 있고, 분석 기법이 있고, 분석 데이터가 있습니다. 또는 분석 문화, IT 인프라가 있어요. 자, 만약에 분석 준비도 6개 영역을 물어본다면 난이도는 하라고 할 수가 있고, 분석 업무 파악에 관련된 평가 항목들이 있습니다. 발생한 사실 여부 파악을 했느냐, 예측 분석 업무를 하고 있느냐, 시뮬레이션 분석 업무를 하고 있느냐, 최적화 분석 업무를 하고 있느냐, 분석 업무 정기적 개선하고 있느냐 항목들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분석 업무 파악에 관련된 항목이 있고요. 예를 들자면 분석 기법에 대한 항목들이 있어요. 자, 업무별 적합한 분석 기법을 사용하고 있는지, 분석 업무 도입 방법론을 하고 있는지, 분석 기법 라이브러리가 있는지, 효과성 평가 개선하고 있는지 관련된 항목들이 있죠. 자, 이와 같은 항목들을 구분해서 서로 혼재하고서 관련된 분석 기법에 해당되는 것들이 아닌 것 또는 분석 업무 파악 관련된 평가 항목이 아닌 것 형태의 출제 경향을 갖고 있고, 이런 문제가 등장하게 되면 난이도는 상이라고 얘기합니다. 자, 여러분이 우리 이 과목은 제과 극과 극이 갈 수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과락이 많이 발생할 수도 있고 고득점이 가장 많은 분포일 수도 있어요. 자, 이런 꼼꼼함이 필요하기 때문에 이 과목이 여러분한테 부담스러울 수 있다는 것도 강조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고, 하지만 출제 유형을 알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 시험 보기 전에 반드시 그 항목을 구분하는 거 강조 말씀드린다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93번은 분석 성숙도 모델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물론 이러한 분석 성숙도를 개발하기 위한 모델 기반이라고 할 수 있는 CMMI는 우리 다음 슬라이드에서 다시 한번 언급드린다 할 수가 있고, 이와 같은 분석 성숙도의 진단은 비즈니스 부분, 조직 역량 부분, IT 부분 세 가지 영역별로 구분되어 있고, 이 단계가 도입 단계냐, 확용, 확산, 최적화 단계로 구분된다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도입과 활용과 확산과 최적화 단계를 구분하게 되고요. 우리 시험 문제에서는 자, 이게 확산 단계의 내용이냐 또는 최적화 단계의 내용이냐, 이 두 가지를 구분하는 문제가 출제 포인트고 여러분한테 큰 부담이 된다 할 수가 있겠습니다. 따라서 분석 준비도와 성숙도는 꼼꼼한 체크를 하지 않으면 득점하기 어렵다. 하지만 반드시 출제된다라는 거 다시 한번 강조해서 말씀드리도록 합니다. 자, 좀 전에 말씀드렸듯이 이와 같은 분석 성숙도 모델은 CMMI라고 할 수 있는 걸 기반으로 하게 돼요. 우리 조직에서 얼마만큼 분석 성숙도의 진단을 하게 되고 1에서 5로 표현된다 할 수가 있겠습니다. 당연히 5로 갈수록 굉장히 높은 분석 수준 진단이라고 할 수가 있겠어요. 일반적으로 우리 몇 년 전에 실시됐던 공공기관 체크를 해봤더니 1.3 정도의 CMMI 값을 갖고 출력했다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만큼 아직 수준이 높다고는 할 수가 없겠죠. 자, 우리 시험 문제에선 CMMI를 물어보는 문제 단답형으로 출제된 적도 있다는 것도 강조해서 말씀드리도록 합니다. 자, 이와 같은 분석 준비도와 성숙도를 통해서 우리는 그 기업의 분석 수준을 진단하게 되고 네 가지 고유 명사로 구분한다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와 같은 네 가지 유형, 확산형, 정착형, 도입형, 그 다음에 준비형으로 구분된다 할 수가 있고, 우리 시험 문제에서 23년도에 반드시 등장할 단답형 예상 문제라는 것도 강조해서 말씀드리도록 합니다. 예를 들자면 높은 준비도와 높은 성숙도를 갖고 있어서 기업에 필요한 6가지 분석 구성 요소를 갖추고 있다. 또 현재 부분적으로 도입되어 지속적인 확산이 필요한 기업 뭐라고 하는가? 확산형이라고 하게 되죠. 이런 형태의 단답형 문제 예상해 볼 수가 있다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95번서부터는 거버넌스 계열이라 할 수가 있는데요. 첫 번째, 우리 분석 거버넌스는 데이터를 관리하는 측면이라고 한다면 데이터 거버넌스는 데이터 품질과 관련된 거버넌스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데이터 거버넌스의 정의예요. 전사 차원의 모든 데이터에 대해서 정책 및 지침, 표준화, 운영 조직 및 책임 등의 표준화된 관리 체계를 수립하고 운영을 위한 프레임워크, 저장소를 구축하는 걸 말한다. 이게 바로 데이터 거버넌스의 정의라고 할 수가 있고, 어떤 걸 관리 대상으로 하고 있느냐? 마스터 데이터와 메타데이터, 데이터 사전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데이터 거버넌스 정의와 관련된 문제, 가중치 문항이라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 이와 같은 데이터 거버넌스와 빅데이터 거버넌스 차이점이 무엇일까? 빅데이터 거버넌스가 카테고리가 훨씬 넓은 범위라 할 수가 있고 추가적으로 데이터 거버넌스 플러스 알파가 뭐다? 빅데이터 효율적 관리, 데이터 관리의 관리 체계, 데이터 최적화 정보 보호, 데이터 생명관리, 데이터 카테고리별 관리 책임자가 플러스 추가한다 할 수가 있겠습니다. 우리 시험 문제에서는 한번 데이터 거버넌스와 빅데이터 거버넌스의 차이점을 물어보는 문제, 객관형 문제로 출제된 적이 있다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97번 데이터 거버넌스의 구성 요소 세 가지로 요약해 볼 수가 있고 원칙과 조직과 프로세스가 있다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출제 유형 해당되는 데이터 거버넌스의 구성 요소가 인 거 아닌 거 물어보는 경향을 갖고 있어요. 자, 우리 시험 문제 보시면 1과목, 2과목 이와 같은 구성 요소, 체계 요소와 관련된 부분 등장한다 할 수가 있고 마지막 시험에 임할 때 한번 체크하는 거 필요하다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98번 너무나 중요하고요. 한 번도 빠진 적이 없어요. 반드시 출제되는 문항이에요. 데이터 거버넌스의 체계 요소 4가지 할 수 있습니다. 데이터 표준화, 데이터 관리 체계, 데이터 저장소 관리, 표준화 활동이에요. 자, 해당되는 문제 객관형, 단답형 가릴 거 없이 언제든지 출제되는 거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요. 데이터 관련된 내용들, 구성 내용들이 무엇이 있는지 서로 연계해서 데이터 표준화인지, 데이터 관리 체계인지, 데이터 저장소 관리인지, 표준화 활동인지 다시 한번 정의 부탁드리도록 합니다. 99번 데이터 분석 업무 주체에 따라서 우리는 세 가지 유형으로 구분할 수 있어요. 여기 나와 있는 슬라이드의 DSCOE라는 것은 바로 분석 전문가 조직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해당되는 조직이 각각 분리되어 있느냐 아니면 조직 안에 구성되어 있느냐에 따라서 집중구조, 기능구조, 분산구조로 나눠지게 되고 해당되는 형태 객관형, 단답형 가릴 것 없이 가중치 문항이라 할 수가 있어요. 따라서 우리 그동안에는 집중구조에 관련된 내용들, 하단에 있는 내용들을 확인하게 되고 분산구조의 특징들을 확인하게 돼요. 서로 잘못 특징을 얘기를 하게 되면 오답보기 그런 형태라고 한다면 우리 작년부터 갑자기 단답형 형태로 문제가 전환되어 있는 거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반대의 경우라 할 수가 있겠어요. 집중구조에 관련 설명들을 열심히 하고 답을 구하는 집중구조, 정답을 구하는 형태 출제 경향을 보이고 있다는 것도 강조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고, 자, 굉장히 가중치 있는 문항이라는 거 다시 한번 강조 말씀드리도록 합니다. 자, 100번부터는 분석 과제 관리 프로세스예요. 모든 과제 관리가 일회성으로 끝나는 게 아니잖아요. 올해 했으면 내년 또 새로운 걸 하게 되죠. 그러면 이와 같은 결과물들, 분석 과제를 관리해야 할 필요가 있겠어요. 우리 교재 이론 파트에 보시면 분석 과제 관리 프로세스 그림이 나오게 돼요. 거기에는 크게 과제 발굴과 과제 수행 및 모니터로 구분하게 되죠. 해당되는 프로세스 순서를 알고 있는 거 기본 중요 포인트입니다. 이와 같이 분석 과제 관리 프로세스는 자, 과제 발굴과 과제 수행 및 모니터로 구성이 돼요. 해당되는 거 다시 한번 이론서에 그림에 나와 있는 프로세스 순서 다시 한번 확인 부탁드린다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101번은 분석교육 및 변화관리예요. 자, 분석교육의 목표는 툴 교육에 집중하면 안 되죠. 툴 교육이라는 건 휘발성이 강해요. 우리 확장성이 떨어진다고 얘기를 하게 되죠. 우리 시험 문제 분석 툴 교육에 집중해야 된다라고 하게 되면 100% 오답복이라는 거 강조해서 말씀을 드립니다. 102번 마지막이네요. 이와 같은 데이터 거버넌스와 중요 관리 대상이라고 할 수 있는 마스터 데이터, 메타데이터, 그 다음에 데이터 사전이 있어요. 아직 한 번도 출제된 적이 없지만 저는 이와 같은 키워드 중심으로 해서 얼마든지 단답형을 출제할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이 들어요. 마스터 데이터라는 거 우리 간단하게 각각 그 기업이 갖고 있는 어떤 제품의 규격이라고 생각합시다. 규격 넘버라고 생각해요. 예를 들면 파이프를 만드는 회사가 있어요. 파이프 넘버가 있거든요. 그 넘버가 부서마다 다르게 된다면 문제가 있겠죠. 이와 같은 기준 정보 마스터 데이터라고 해요. 메타데이터, 데이터를 설명해주는 데이터를 하게 되죠. 쉽게 정보 검색이 가능하게 해주는 표준화된 목적이 있어요. 이게 바로 메타데이터라고 할 수가 있겠죠. 자, 데이터 사전 맨 마지막인데요. 자, 데이터 관리 시스템을 효율적으로 사용하기 위해 데이터베이스에 정보된 요약 정보 데이터 사전이라고 하게 되죠. 언제든지 우리 관련된 출제 키워드를 중심으로 해서 출제 모티브가 만들어지게 되고 이와 같은 파생된 문제들 얼마든지 등장 가능하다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우리 이 과목 데이터 분석 기획 파트 정리하도록 할게요. 자, 우리 이 과목은 1과목과 달리 한 문장으로 정의하는 게 별로 없어요. 이 과목에서는 개념들, 그룹핑 개념들이 굉장히 커요. 그게 여러분들한테 부담감으로 다가오게 돼요. 하지만 다 깔끔하게 한 개의 개념으로 여러분 이해하고 반복 학습하는 거 중요하다 할 수가 있고, 그걸 등한시하게 되면 세부적인 디테일한 부분이 출제되기 때문에 여러분한테 상당히 리스크가 존재할 수 있는 게 바로 이 과목 데이터 분석 기획 파트라는 거 다시 한번 강조 말씀드리도록 하고 우리 파트 3 데이터 분석 파트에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